너무 많아.
Events and yeah, it's mostly to help raise and sit the dogs and like create a community where we do that.
진짜 커.
Yeah. But yeah, I'm the I'm the director of events, so I put on uh,
아침부터 과외하고 지금 팀홀튼스에서 밥 픽업하려고 합니다. 그 sign and order 같은 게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오더를 할 수 있어요. 음.
Your discretion. I guess when you're dying, first thing to go. I'm drinking a lot. Bear it with grace. Spinal. This in your chore server. File name booger.
첫 수업을 곧 시작하려고 합니다. 줌이에요, 줌.
Uh, they made me teach Italian too. And so that's when my
Uh, I prefer the pronouns she, her, her.
make you more comfortable, to give you more info about it. With a K, chiamo.
Chiamo, chiamo, mi chiamo.
Come ti chiami?
Mi chiamo Yunjin, e tu? 어디지? 어디지? 수업이 어디지? 아, 저기다. 교수님이 안 오셔서 공지 내려온 것도 없지만 cancel 된 것 같다 해서 한 명 한 명씩 나가길래 저도 그냥 따라 나왔습니다. <laughs> 나의 대면 강의의 꿈이 이렇게 짓밟혀 버리다니 슬프다. 일찍 나왔는데. 안 가가지고 편집이나 하고 있어야지. 강의실 가는 중. Let's go.
I'd like to take a moment to introduce the band to you right quick. Over on my further guitar, we have the Damage himself, Mister Sean Reese.
여기였습니다. 그리고 가자.
With a lot of the tools that we have in a department methodology that we use in literary studies and what forms of political solidarity can be envisioned within this emphasis that we'll get to by the end.
동태눈깔. 동태눈깔 됐어. 어려워. 확실히 사람이 많아졌어. 예예. 와, 이거 보세요. 미친. 개 많아, 사람. 이거 다 해서 팔천 원 했어요. 이게 팔천 원이라니. <laughs> 감자튀김이랑 커피. 얌.
I wish everybody had extra money to hire extra help.
냠냠.
어제 도넛 두 개 더 줘가지고.
오늘도 팀홀튼스 먼치킨. 지금 시간은 몇 시야? 한 시 삼십팔 분. 유비씨는 여기 캔버스라는 걸 쓰는데 syllabus랑 그런 거 보고 싶으면 여기 들어가서 보면 된다. 제가 지금 가는 뷰캐넌이란 빌딩은 문학 수업이 되게 많이 열리는 빌딩 같더라고요. 가보자고.
And we'll report to the firm. Um, you may writers be awkward here with people, so one person wants to say hi, but they. We're gonna continue making friends here for a few more minutes, um, and then.
수업이 끝났고 두 번째 수업을 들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거 어제 급하게 주운 건데 줍기 잘했습니다. 진짜 재밌어. 오, 너무 예쁜데? 옷이 너무 예쁘다. 저기가 library. 연대도 library.
네, 경영대 건물인데 저기서 수업 듣는 것 같아요. 여기당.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되게 드라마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을 겪어서 여러분들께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처음 전공 수업이 있는 날이었는데 경영대에서 들었어야 했어요. 거기가 빌딩이 엄청 복잡하게 돼 있는 거예요. 저 원래 길 진짜 잘 찾는데 안에가 너무 미로같이 돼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학생들한테도 막 물어봤는데 학생들도 다 freshman이어가지고 구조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수업 오 분 전까지도 못 찾고 있었어. 그래서 어떡하지 하고 있던 와중에 저랑 똑같은 상황에 처한 여자분이 계신 거예요. 그분도 알고 보니까 저랑 똑같이 비즈니스 수업을 들으러 왔는데 여기 건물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길을 헤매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협업을 해가지고 강의실 잘 찾았어요. 어, 한 시간 반 정도의 수업이었어요. 방에 가려는데 제가 인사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못했어요. 굿바이라고 제대로 못하고 그냥 나왔는데 나오면서 좀 되게 많이 후회했거든요. 아, 그래도 인사할걸. 저희 ubc 캠퍼스 내에 분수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분수대에서 핸드폰을 하고 앉아있는데 그 여자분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 여자분이 심지어 저한테 말도 걸어줬어. 어, 너 아까 그 길 잃어버린 여자 아니냐 해가지고 내가 어, 맞다. 내가 아까 굿바이 제대로 못해서 미안했다 하니까 그 여자가 괜찮다 해가지고 어, 나도 지금 killing time 하고 있는데 같이 돌아다닐래? 해가지고 오케이. 음, 뭐 나쁘지 않아 해서 캠퍼스를 돌아다녔어요. 같이. 돌아다니면서 엄청 다양한 얘기를 많이 나누고 그 친구가 케이팝을 조금 좋아하더라고요. 엔시티 드림을 좋아하는데 제 아이패드에 있는 배경화면을 보고 아, 너 케이팝 좋아하는 것 같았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누구 좋아하냐고 물어보길래 어, 너 모를 것 같지만 더보이즈 좋아한다 하니까 더보이즈 안대요. <laughs> 어떡해. 이거 운명의 짝꿍이야. 그러다가 팀홀튼스 가서 프렌치 바닐라 시키고 그 친구가 팀비츠 그 먼치킨 같은 거 먹어야 한다고 해가지고 그거 먹고 마시면서 돌아다녔어요. 그 친구는 월터게이지 스튜디오에 산대요. 그러니까 혼자 산대요. 뭐 한번 놀러 오고 싶으면 놀러 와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드라마 같았어요. 우연히 둘 다 강의실을 못 찾고 있었어. 우연히 같은 수업에다가 또 우연히 분수대 앞에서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우연히 또 케이팝을 또 좋아하고 그리고 그 친구가 샀다던 그 팀비츠 있잖아요. 그거를 저를 위해 샀대요. <laughs> 보내주려던 찰나에 그 사람이 팀비츠를 주면서 이거 사실 너를 위해 샀다 해가지고 제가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내가 꼭 다음에 너를 위해서 맛있는 거 사줄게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왓츠앱 친구도 하고 번호도 쉐어하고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캐나다 친구를 한 명 사귀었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교환학생의 묘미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음에 그 친구랑 클럽도 같이 가기로 했어요. 같이 술도 먹을 생각입니다.
친구 사귀었다. <laughs> 저는 이제 유튜브 편집을 하러 갈 거고요. 오늘 유튜브 올라갑니다. <laughs> 내일 브이로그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맛있는 걸 만들어 먹는 중입니다. 페투치니, 스팸. 숟가락으로 이렇게. 다음에 꼭 cooking 브이로그 찍어볼게요. 저희 룰이 부엌 용품은 썼으면 깨끗이 쓰자인데 요리를 하고 먹기 전에 다 쓸었습니다. 다음 사람이 쓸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Yeah, I'm trying to watch something. 어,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이 먹는 것 같은데?
I'm so sorry, Andre. Is your Molly come down relative? And no taking selfies on the moon landing set.
아침부터 이탈리아어 숙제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저는 준비를 다 했으니까 얼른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가자! 가보겠습니다. 열 시 수업인 줄 알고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나왔는데 열한 시 수업이더라고요. 한 시간 여유가 생겨서 팀홀튼스 가서 아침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O, T, Q, R. 디자인 센터래요. 오, 너무 신기하다.
하하. 끝. 와. 수업이 다 끝났는데도 아직 한 시도 안 됐다는. 어, 날씨 너무 좋아. 저 이쪽 처음 와보는데 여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건 뭐지? 북 스토어에 왔습니다. 가보자고. 이것들을 사야 해요. 굿즈 짱 많아. 너무 뭐가 없어요. 다 빠져나갔어. 어, 너무 비싸. 어, 이십 달러에. 아, 미친 거 아니야? 이백, 미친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이십만 원을 <laughs> 미쳤다. H I. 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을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화장도 했어요. 왜 갑자기 했냐고요? 오늘 그 고려대 분들이랑 같이 해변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캠퍼스 안에 있는 해변 말고 저기 피셀라노 비치인가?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키, 키칠라노 해변인 것 같아요. 아무튼 거기 가가지고 놀려고 합니다. 예이! <laughs> 그래가지고 필름 카메라도 챙겨갈 거예요. 이 카메라도 챙겨가고 셀카봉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겠습니다. 캐나다가 다음 주면은 장마가 시작이어가지고 지금 해 쨍쨍할 때 많이 놀아놔야 해요. 안녕! All white. 가보자고! 와, 진짜 멋있다. 어, damn. 어, damn. 그러니까
Something beautiful, you know. For you, I bleed myself.
지워주세요. 안녕. 잘 가.
뭐라고 편한 가계부?
어, 편한 가계부. 돼지 그림, 어, 저거, 저거, 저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laughs> 사실 아침에 수업이 다 끝났어요. 아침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이탈리아어 수업이었는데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강 브이로그 마무리로 도서관에 갈 거예요. 사실 도서관에 갈 필요가 없는데 그냥 여러분들한테 맛보기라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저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도서관에 가보려고 합니다. 도서관에 가서 이번 주에 있을 수업들 준비 이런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짜잔. <laughs> 티디뱅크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체크카드예요. 앞으로 생활비는 이걸로 결제를 하려고요. 캐나다에서는 이렇게 학생인 것만 증명할 수 있으면은 수수료나 그런 연회비 없이 체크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고 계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빨리 도서관에 가보시죠. 야하. 여기가 입구.